자, 반갑습니다. 자, 일단 오늘 비트코인이 좀 크게 내려갔었죠. 네, 비트코인 관련돼 가지고 오늘 좀 시황 분석, 차트 분석, 라이브 방송 못 보셨던 분들 좀 압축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우려했던 부분인 예, 비트코인이 백이십 선, 이동평균선 백이십 선이 좀 깨졌습니다. 백이십 선이 깨지게 되면서 현재 상황에서는 어려운 상황이고 반등이 나왔으나 현재 백이십 선 이동평균선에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그 가격이 현재 지금 가격이고요. 바이낸스에서도 지금 어려웠던 이걸 깨지 않아야만 했던 이 자리를 육십사 점 팔 케이, 육십오 케이 이 라인을 깨면서 지금은 내려가고 반등이 조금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업비트 같은 경우는 김프가 좀 굉장히 많이 껴있는데 보시면 십일 점 칠 퍼센트, 약 십이 퍼센트가 껴있습니다. 여기서 절반만 내려가도요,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지금 현재는 김프가 굉장히 높아서 여기서 진입하는 것도 좀 두려우실 수 있고 부담스러울 수 있는 그런 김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김프를 해소하려면 해외에서 매수세가 올라오거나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떨어지거나 둘 중 하나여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떨어지면 알트코인이 많이 녹아버리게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가장 우리한테 지금 좀 긍정적이게 되려면 해외에서 매수세가 올라오면서 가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겁니다. 일단 오늘 이 부분에서 좀 왜 떨어졌는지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았었는데요. 뭐 일단 제가 생각하는 건 그대로 에프오엠씨 관련된 부분, 이 부분을 통해서 약간 선반영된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또 들려오는 소식들은 그레이스케일 기관이 이제 수익 실현을 하려고 비트코인을 좀 던졌다, 투매를 많이 했다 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도 떨어지는데 어느 정도 일조를 했을 수 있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 뉴스 뜬 걸로는 또 좋은 소식들도 있어요. 꼭 안 좋은 소식들만 있는 게 아니라 좋은, 좋은 소식으로는 비트와이즈가 이제 조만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예, 아이알에이 운용사 종합증권사가 예, 조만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채택할 것 같다. 이걸 채택하게 된다면 이제 이티에프의 가용성을 네 배까지 높일 수 있어서 좀 긍정적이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채택할 것이라는 추측성 발언이고요. 위에 라인에서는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추매를 하고 있는데 오히려 구천이백사십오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가치를 느끼고 있는 기관들은 오히려 추매를 하고 그게 아닌 기관들은 수익 실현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상반되게 나오고 있습니다. 뭐 특별하게 나쁜 것들은 없고요. 음, 어, 여기서는 시황적인 부분은 저런 것들이고 인플레이션 관련된 부분, 선반영 뭐 여러 가지를 생각하시면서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밤새 좀 이제 또 지켜줘야 되는 것들은 김프가 빠지면서 내려가는지 그런 여부, 그리고 나스닥이 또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이 부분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또 비트코인에 영향을 주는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엔비디아라던가 코인베이스라던가 이런 주가들 어떻게 변경, 변, 변화가 있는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 확인해보고, 음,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어떻게 변경되는지 계속, 예, 이 변화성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아침 여섯 시 사십오 분, 점심 열두 시, 저녁 여덟 시 이렇게 하루 세 타임 방송하니까요. 네, 여러분들이 찾아오셔서 계속 라이브 방송에서 같이 코인 차트 분석, 시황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